네, 어, 반갑습니다. 오늘 이제 우리가 공부하기 전에 아까 기도했던 것처럼 우리 환우들 말고도 우리 십일 교구 안에 있는 여러 사역들 위해서 기도해 주시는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어, 이제 금요 주력 기도회에서 오월 마지막 주, 그리고 유월 달에 있어질 유월 둘째 주 주일날 있어질 총동원 교구 모임, 그리고 칠월 둘째 주에 있는 그 교구 영성 수련회 토요일날 있는 요 세 가지 사역을 놓고 계속 기도를 부탁드리고, 어, 지금 이제 그 총동원 주일날 있어질 행사 중에 하나가 사진 컨테스트예요. 그래서 어, 이제 우리 순장님들한테 제가 부탁드리기를 어, 오월 달 정도로 해가지고 오월 달 안에 어, 바깥에서 아니면 교회에서 순이 좀 모여가지고 어, 컨셉을 가지고 주제를 가지고 사진을 이제 찍어서 제목이랑 사진을 저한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김양수 권사님 순을 예로 들었죠. 뭐 우리 순장님 최고, 뭐 꽃보다 이쁜 우리 순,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그, 그 제목에 맞는 그런 컨셉 사진을 찍어서 저한테 오월 달 안으로 우리 순장님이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지금 현재 이은미 권사님 순하고 김양수 권사님 순하고 다음 주에 박현정 권사님 순, 이렇게 세 가지 순이 지금 저한테 보고가 올라왔습니다. 아직 다른 순들은 보고가 없는데요. 어, 보고를 어, 뭐 아직 뭐 오월 달이 아직 다 안 갔으니까 아무튼 오월 달 안으로만 해서 저한테 그 날짜를 얘기해 주시면 어, 뭐 저를 뭐 초청해 주시면 또 제가 가서 같이 하도록 하고요. 어, 저 없이 하셔도 어, 괜찮습니다. 어, 그리고 어, 이제 예, 그 부분을 좀 부탁드리고, 그리고 지금 내일 뭐 이번 주 토요일 날 대청소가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그 참석 인원 계속 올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잘하면 진짜 삼십 명 참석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일꾼방에 보시면 아시, 아시겠지만 어, 여기 이렇게 한 지금 스물세 명, 그 또 뒤에 올리신 분들 합하면 더 되긴 하는데 어, 일단은 이렇게 보고를 지금 계속 받고 있겠습니다. 오늘 안으로만 보고를 부탁드리겠어요. 어, 사무엘상 일 장 일 절에서 십팔 절 말씀이고요. 이제 그 서론이 뭐냐면 어, 마음이 아프다라는 거예요. 마음이 아프다. 오늘날 현대인은 마음이 아프다. 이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제 제가 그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그 정신병이 어, 굉장히 많고요. 그 제가 정신병동에서 일하는 그 간호사 그 분하고 얘기를 해봤는데 크리스찬이 굉장히 많답니다. 네. 그 그리고 목회자, 특별히 사모님들도 그 정신 그 질환 약을 복용하는 분이 굉장히 많대요. 어, 목회자 중에도 많고. 그러니까 이게 현실이죠. 그러니까 제가 만난 그 성도들 중에도 우울증 약을 먹는 분이 꽤 많으세요. 그러니까 정신질환, 그러니까 사실은 마음의 병을 앓고 있는 분이 오늘날 어, 성도들 가운데 굉장히 많이 있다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도 지금 우리가 일꾼들임에도 불구하고 어, 마음이 어, 그렇게 늘 충만하다, 강건하다라고 말하기에는 참 마음에 이렇게 좀 어, 어려움이 있는 이들이 분명히 많다는 거죠. 결국은 뭐가 필요하냐면 어, 어떤 치료의 역사와 위로의 역사가 너무너무 필요한 거예요. 어, 실제로 그 분당 우리 교회 뭐 이찬수 목사님의 설교가 굉장히 그 반향을 일으켰던 것 중 하나가 굉장히 위로의 메시지를 잘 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큰 은혜를 끼치고, 근데 실제로 그만큼 마음에 위로가 필요하고 치료가 필요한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에, 문제는 뭐냐면 잘못된 치료, 그러니까 일시적이고 어, 정말 뭐랄까요, 싸구려 위로라고 하나요? 거짓 위로라고 하나요? 근데 그런 세상적, 세상의 그런 어, 가짜 위로와 어, 본질적이지 않은 치료의 역사들로 인해서 더 깊은 고통 속에 빠지는 현대인들, 성도들 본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문제 제기는 뭐냐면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는 그 근본적인 치료의 역사, 그렇죠? 사람이 구성을 뭐 영, 뭐 삼 분솔로 하면은 혼, 육, 이 분솔로 하면은 육과 영혼인데, 세상은 육을 치료하지만 마음까지 치, 마음을 넘어서 영혼을 치료하는, 우리 인간을 구성하는 그 핵, 핵을 치료하는 이 역사는 하나님밖에 없다는 거죠. 인간을 창조하신 하나님. 그 창조주 하나님이 이 인간의 그 본질을 치료해 주셔야 에, 이, 이 모든 육신까지 다 회복이 되는데, 이 겉핥기식 치료는 다시 아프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근본적인 치료의 역사, 근본적인 위로의 역사가 절실히 필요하다. 이것이 오늘 그 서론의 문제 제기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일 장에서 나오는 어, 근본적인 하나님의 위로와 치료 역사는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를 볼 텐데, 일 번이죠. 자, 질문. 한나는 자식이 없는 이유로 고통을 당합니다. 어, 그래서 일 절에서 팔 절을 쭉 읽어보면 알겠죠. 어, 일 장 일 절. 남편 엘가나가 제사 드린 날에 한나에게 준 것은 무엇입니까? 자, 한나에게 준 건 뭐였죠? 사 절 오 절. 어, 여러분 성경책을 옆에서 펴놓고 이제 읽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제가 저도 옆에서 성경책을 펴놓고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띄워드릴 수도 있는데, 그러면 이제 화면이 작, 작아지니까 네, 여기서 그냥 읽어드릴게요. 어, 사무엘상 일 장을 보면은 사 절 오 절을 보면은 어, 뭐라 나오냐면, 어, 엘가나가 제사를 드리는 날에는 제물의 분깃을 그의 아내 브닌나와 그의 모든 자녀에게 주었는데 한나에게는 갑절을 줬다는 거죠. 왜요? 그를 사랑함이라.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지 못하게 하시니, 자, 어, 제물의 분깃을 갑절로 줬다는 거죠. 한나에게 준 거는 분깃을 갑절로 줬다. 자, 일단은 이 명절은 유월절이고요. 유월절로 보여지는 거예요. 왜냐하면 유월절, 맥추절, 수장절 삼 대 절기 중에서 유월절은 온 가족이 같이 올라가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이런 걸 봤을 때 오늘 본문의 배경은 유월절인데, 어, 그 여러 배의 분깃을 주는 것은 호의와 사랑을 표현하는 것으로서 당시 고대 근동 일반적 풍습이었다. 그래서 사랑하는 이에게 갑절의 분깃을 주는, 예, 그것이 이제 사랑의 표현이었다는 겁니다. 어, 재물의 분깃. 뭐 그래서 이 부분을 이제 보면 그 브닌나, 첩이죠. 어, 브닌나가 한나를 이제 굉장히 그 격분하게 했다고 그러거든요. 어, 이유가 뭘까요? 뭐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엘가나의 행동 때문에 그러지 않았겠어요? 엘가나가 대놓고 한나한테 재물의 분깃을 갑절이나 줬는데 질투가 안 나면 그거는 뭐 천사죠. 그러니까 사실은 브닌나도 문제지만 옆에 사랑 많이 준 엘가나도 문제다. 저는 이제 그런 생각합니다. 엘가나도 문제다. 일단은 왜 문제냐면 보는 앞에서, 브닌나가 보는 앞에서 한나한테 갑절을 줬다는 것도 그렇고요. 그리고 엘가나가 첩을 왜 얻어요? 도대체. 예, 첩을 얻지 말지. 이제 아들이 없으니까, 자식이 없으니까 브닌나를 이제 얻었나 본데, 당시 고대 근동에서 자녀가 없는 거는 어떤 의미죠? 우리 조선시대, 아니 우리 옛날 어르신들 때까지만 해도 자녀가 없으면 소박 맞고 그랬, 막 그랬잖아요. 근데 이 유대인들한테는요, 자녀가 없다는 건 하나님께 저주받았다는 뜻이에요. 어, 왜냐하면 하나님 나라를 기업으로 받지 못하기 때문에 기업이 끊어, 기가, 기업이 끊어지는 거니까 하나님 백성에서 끊어진다는 걸 뜻합니다. 그래서 자녀가 없다는 것은 하나님 백성에서 끊어졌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고, 그것은 하나님의 곧 저주인 거죠. 심판인 거죠. 자녀가 없는 것은 하나님께로부터의 심판, 저주를 상징해요. 어, 이제 그러니까 한나는 어, 굉장히 그 사회적으로도 그 애 못 낳는 여인이었지만, 그리고 어, 뭐, 뭐죠? 남편한테도 참 너무너무 너무 이렇게 죄인이었죠. 근데 더 한나를 힘들게 했던 건 뭐냐면, 하나님으로부터 쉽게 말해서 버림받은, 외면된 그런 느낌을 받은, 정말 영적으로나 마음적으로나 다 이렇게 뭐랄까요, 완전히 고립되어 있는 그런 상태가 한나였다는 거죠. 그래서 한나의 고통은 어떤 하나님께로부터 내가 미움을 받고 있다. 어? 내가 어, 뭐 사회적으로도 사회적으로도 내가 이렇게 좀 손가락질 받는, 예. 아, 애도 못 낳는 여자라고, 남편한테도 어, 자기가 이렇게 애를 못 낳는 그런 그런 삼중적 고통에 있었다고 볼 수 있죠. 한나의 이런 고통은 어, 이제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더 힘든 게, 하나님 의지해야 할 하나님마저 이렇게 자녀, 자녀를 안 주심으로 어, 하나님 자기를 이렇게 외면하신, 네, 그런 고통인 거죠.
실제로 오 절에 보니까 어, 하나님께서 그에게 임신하지 못하겠다고 나와요. 그러니까 이 임신 못하게 한 건 누구라고요? 하나님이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얼마나 한나가 하나님을 향해서 섭섭하고 어, 원망이 됐겠습니까? 음. 자, 이런 한나의 고통을 좀 우리가 이제 이해하면서 우리도 혹시 에, 다른 게 아니라 하나님마저 이렇게 나를 외면하고 계시는 듯한 느낌, 그런 고통 속에 빠져본 적이 있는가 한번 어, 좀 수험들이랑 좀 나눠보시고 어, 이야기하면서, 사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이 이거 한나를 고통스럽게 하셨지만 이 한나를 고통스럽게 한 이 고통은 한나를 죽이려고 하는 고통이 아니라 한나가 미워서 준 고통이 아니라 한나를 통해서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려고 이러한 그 고난의 시간을 이렇게 밀어 넣으신 거죠. 그러니까 한나가 그걸 못 본 것뿐이죠. 우리도 마찬가지죠. 우리도 하나님마저 나를 외면한 듯한 어, 왜 나한테 이러시는지 이 그런 답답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나중에 뒤를 딱 돌아보니까 아, 이렇게 하시려고 이런 고난을 나한테 주셨구나. 이런 간증들 있으면 나눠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한나가 남편의 사랑을 받으면서도 괴로운 이유, 뭐 일단 브닌나가 어, 이게 격분하게 했고, 이 격분했다는 단어가 어, 이게 파도친다는 뜻인데 한나, 이 한나의 마음을 뒤집어 엎, 엎은 거죠. 날마다 어, 괴롭히고, 그리고 이제 여호와께서 임신하지 못하게 하셨고, 그러니까 제가 얘기한 거예요. 그러니까 한나의 고통의 원인은 브닌나도 있지만 어, 이 하나님께 있는 거예요. 고통의 원인이. 그리고 브닌나도 있지만 엘가나가 먼저 있고 그 다음 브닌나예요. 그러니까 정확히 따지면, 순서를 따지면 이거죠. 네. 그러니까 네, 하나님이 먼저 이 괴로움을 주신 거고, 남편 엘가나가 사랑한답시고 갑절 주는데 그 전에 그 첩을 얻지 말든지, 어, 세 번째 이 브닌나 애 낳았다고 막 유세 떨고 괴롭히고, 그러니까 이 한나는 영적으로나 마음적으로나 마음 둘 곳이 없는 거죠. 마음 둘 곳이 없는 한나. 괴로워하는 한나에게 남편은 무슨 말로 위로합니까? 제가 보니까 이게 내가 그대에게 열 아들보다 낫지 않냐. 말은 참 잘한다. 이런 생각해요. 이게 물론 이게 이제 어떤 어, 진짜로 그렇게 열 아들보다 어, 어, 낫지 아니하냐 하면서 이게 일종의 의지죠. 내가 잘할게. 어? 한나, 여보, 내가 어, 잘할게. 어, 너무 속상해하지 마. 내가 자식 몫까지 당신 사랑해 줄게. 이제 이런 어, 의지죠. 그렇지만 위로가 됩니까? 안 됩니까? 네. 네, 위로가 전혀 안 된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한나는 이미 에, 뭐 당시 배경에 뭐 첩을 주는 게 당연한 어떤 어, 풍습이었을지 모르겠지만 자녀를 못 낳음으로 인해서 이미 마음이 상했고 어, 첩을 얻었는데 그 첩이 또 애를 낳고 하니까 한나는 이미 어, 그 어떤 말도 위로가 안 되죠. 위로가 안 되죠. 여러분, 이런 맥락에서 제가 그냥 나눔을 위해서 드리는 말이지만 함부로 위로하지 말라. 음, 어, 함부로 동정하지 말아라. 우리가 이제 어, 어려운 이웃을 위로한다고 말을 내뱉을 때 사실 그의 아픔을 다 알지 못하거든요, 우리가. 근데 이제 우리가 위로한다고 하면서 어, 나도 모르게 이렇게 어, 말을 내뱉을 때 상대방은 굉장히 다치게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많은 위로를 하려고 마음은 좋으나 마음은 고마우나 어, 같이 울어주고 같이 그냥 옆에 있어주고 같이 기도해주는 게 사실은 훨씬 더 큰 위로가 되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 남편이 이렇게 입만 살아, 입만 살았다, 어, 뭐 잘했다고 생각해요. 굉장히. 왜냐하면 이 엘가나가 뒤에 보면은 굉장히 잘하거든요. 그러니까 엘가나가 진심이었다고 생각해요. 근데 어, 위로 뭐 열아들보다 낫지 않은 이런 소리 하기보다는 어, 한나 옆에서 같이 이렇게 기도해주고, 한나가 통곡하며 기도하잖아요. 그때 한나가 어디로 갔는지 봤으면 같이 옆에서 기도한다든지 기도 같이 해주고 같이 울어주고 이런 모습이 훨씬 더 위로가 되지 않았겠어요? 근데 이제 여기서 하는 의도는 뭐냐면 어, 결국은 남편의 위로가 아니라 하나님 위로 안에서 답을 찾았다는 거죠. 네. 이제 여러분 이제 여기서 나눔을 하나 뭐 더 하자면은 여러분 그 위로를 어, 내가 어, 혹시 위로 때문에 상처받은 적이 있는지 어, 이런 이야기도 충분히 나눔이 되겠죠. 좀 예민한 부분이긴 한데. 음. 근데 이제 어, 사람 말이 주는 위로가 아닌 하나님이 주신 위로 안에서 내가 답을 찾았던 경험들, 네, 이런 거 나누면은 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나눔 일 번 보면은 그 한나의 약점을 자극하며 괴롭혔죠, 브닌나가. 근데 어, 그 한나가 남편을 남편 사랑을 더 받는데 대한 시기심 갈등이 있다. 이 나눔의 일 번은 의도는 뭐냐면 지금 브닌나가 제사 드리러 갔잖아요. 제사 드리러 갔는데 어, 브닌나가 제사 드리러 갔는데 정작 한나를 괴롭혔어요. 자극했고 어, 이런 거는 예배자의 모습이 아니죠. 이게 지금 이 나눔 일 번의 그 핵심은 뭐냐면 너가 브닌나 아니냐 이거예요. 너가 브닌나.
어, 너가 엘가나, 너가 브닌나 아니냐. 어, 누군가의 마음을 후벼 파놓고 거룩하게 앉아서 예배를 드리면서 어, 자기는 문제가 없는, 혹시 그런 브닌나의 모습은 아니냐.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 앞에서 회개해야 할, 어, 내가 해결해야 할, 내가 용서를 구해야 할 어, 그런 부분이 나한테 있는지를 돌아보자는 거죠. 그래서 예배와 나의 삶 사이에 그 이제 이런 간극을 메워야 된다. 그래서 그렇죠? 우리 하나님께 예배 드린다고 매주 나오는데 예, 완전히 그 브닌나처럼 예, 그 우월감 아니면 갑질, 뭐 우리 식구들 중에 그런 분은 없겠지만 예배자로서 맞지 않은 말과 행동들이 있을 수 있다는 거죠. 근데 교회 안에서는 굉장히 예배를 또 유월절이라고 와서 거룩하게 앉아서 예배를 드리고 있는 이런 모습들이 어, 참 한나 아니 브닌나의 모습 보면서 있는데 우리들 가운데도 있지 않는가, 이런 나눔을 해보자는 거죠. 근데 만약에 이제 그런 나눔을 하는 건 쉽진 않아요. 왜냐하면 어, 그걸 알면 글쎄요, 내가 하나님 앞에서 내가 이 모습, 내, 내 이런 모습이 브닌나의 모습이었다. 그걸 알면 대단한 것 같아요. 그거를 본인이 느끼고 안다는 건 그거는 이미 브닌나가 아니죠. 어. 만약에 이제 그런 나눔이 된다면 또 굉장히 그분 칭찬받을 만해요. 예. 내가 나한테 이런 요소가 있다. 나한테 내 안에 이런 브닌나의 요소가 있다. 이거 해결해야지 내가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있다. 예배자의 참 모습을 갖춰갈 수 있는 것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한다면 그분은 아주 건강한 거죠. 그런 나눔이 되는지 한번 해보세요. 전 좀 거기에 좀 question mark가 있어요. 그게 쉽지 않을 겁니다. 그 나눔. 잘 몰라요, 본인. 남을 내가 브닌나 역할 했는지 잘 모르는 경우가 많거든요. 한나가 성전에 나아가 통곡하며 기도하고 서원할 때 하나님은 엘리 제사장 입을 통해 응답하십니다. 자, 하나님께 서원한 내용이 뭐냐면 십 절과 십일 절인데 어, 읽어드리면 한나가 마음이 괴로워서 여호와께 기도하고 통곡하는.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한나가 기도했는데 예, 통곡을 했다는 거예요. 통곡. 예, 여러분 기도하다가 통곡해 본 적 있으세요? 예, 지금 오늘날 너무 우리가 그 점잖죠. 우리 특별히 우리 그 보수 우리 교회는 굉장히 젠틀하죠. 어, 너무 젠틀하고 점잖아서 통곡하는 기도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우리 예전에 선배들은 통곡하는 기도가 많았거든요. 근데 오늘 우리는 이 통곡을 잃어버렸다는 거예요. 어, 통곡. 네. 서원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여 만일 주의 여종의 고통을 돌보시고 나를 기억하사 주의 여종을 잊지 아니하시고 주의 여종이 아들을 주시면 여호와께 내가 드리겠다는 거죠.
자, 뭐냐면 아들 주시면 어, 드리겠다. 삭도를 머리 대지 않고 서원했다. 이건 뭐냐면 나실인인 거죠. 나실인이거든요. 머리에 삭도되지 않는 거. 나실인이라는 말 자체가 뭐냐면 하나님께 바쳐드리, 바쳐드린 사람, 하나님께 바쳐진 사람, 그게 나실인이에요. 근데 보통 이 나실인 바쳐진다고 했을 때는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일평생, 두, 두 번째는 이제 일시적. 그래서 일정 기간 나실인의 의무를 행하는, 그래서 성전 봉사하는 사람이 있고, 보통은 그래요. 레위인들이 보통은 날짜를 정해서 로테이션을, 로테이션이 돌아갑니다. 그래서 어, 그 기간만 봉사를 하거든요. 근데 이렇게 사무엘 같이 일평생이 이제 바쳐진 나실인이 있는 거죠. 음. 음, 근데 사무엘은 이제 일평생 바쳐진 사람입니다. 어, 여기서 특별히 얻을 메시지는 뭐, 뭐 없지만 중요한 건 뭐냐면 아들을 주시면 아들을 드리겠다. 이게 참 재밌죠. 아들 주시면 아들 드릴게요. 네. 이게 이제 어떻게 가능한 거냐면, 이런 기도가 왜 나왔냐면 하나님하고 심정이 통했잖아요. 심정이 통곡하는 기도를 통해서 심정이 통했죠. 네. 하나님의 마음을 한나가 안 거죠. 지금 이 배경이 뭐라고요? 배경이 사사시대죠. 사사시대는 뭐예요? 하나님을 왕으로 인정하지 않는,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아가는. 그러니까 하나님도 하나님의 아들이 있어요, 없어요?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고 있는 하나님의 아들이 없다 이거죠. 그러니까 한나가 아들이 없어서 막 기도하고 있는데 하나님과 심정이 통하는 통곡의 기도를 통해서 심정이 통하는 기도를 딱 하는 중에 하나님의 마음을 딱 아는 거죠. 하나님의 마음과 한나의 마음이 딱 맞닿으면서 깨달은 게 뭐죠? 하나님도 아들이 없구나. 그러니까 하나님 마음을 알게 되면서 하나님 아들 주시면 이 아들 하나님 아들 되게 하소서. 사사시대를 끝내게 하소서. 이런 기도가 나온 거죠. 그래서 한나가 어 이제 그 엘리가 삼 번에 보면 엘리가 이제 어 너한테 하나님 자녀 주시기 원한다. 그때 어떻게 돼요? 십팔 절에 뭐라 나오냐면 십팔 절에 어 가서 먹고 얼굴에 다시는 근심빛이 없더라. 그러니까 환경이 안 바뀌었어요. 환경이 안 바뀌었고 상황도 안 바뀌었어요. 여전히 애가 없어요. 그런데 얼굴에 근심빛이 없었다는 얘기는 뭐예요? 치료가 됐다는 거예요. 위로를, 아주 본질적인 위로를 경험했다는 거죠. 이유는 뭐예요? 통곡하는 중에 하나님과 심정이 통하니까 응답이 되든 안 되든 이미 뭐가 된 거예요? 치료가 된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우리들의 문제의 해답은 뭐냐면 하나님과 심정이 통하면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과 심정이 통하는 이 기도가 환경이 안 바뀌고 여전히 문제가 문제로 있어도 그 문제가 문제가 안 되는, 왜요? 하나님과 심정이 통하는 순간 근본적인 치료가 일어났기 때문에 얼굴에 근심빛이 없는 거예요. 아들을 여전히 아들이 없지만.
그 문제가 해결돼서 얼굴이 근심빛이 없는 게 아니고 문제가 여전히 있는데 심정이 통하니까 환경을 초월해서 환경과 상관없이 뭐가 됐어요? 치료가 된 거죠. 이게 원래 기독교의 능력이에요. 문제를 바꾸는 게 기독교의 능력이 아니고 문제를 초월해서 하나님 주신 평강을 누리는, 하나님과 심정이 통하는, 여기에 기독교의 능력이 있는 거거든요. 지금 한나는 하나님과 심정이 통함으로 근본적인 치료를 받아서 근심빛이 없게 된 거죠. 자, 이 부분을 통해서 여러분 나눔하실 때도 환경을 초월한 하나님이 주신 이해할 수 없는 평강을 에, 심정이 통하는 중에 내가 어, 그런 위로를 경험해 본 적이 있는지 한번 나눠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몇 분 계시거든요. 저한테 간증하신 분 갑자기 생각나요. 환경은 여전히 지옥 같은데 하나님과 심정이 통하는 기도와 하나님의 마음이 탁 이렇게 분명히 딱 서가지고 너무나 담대한, 사람들이 너무너무 신기해가지고 아, 권사님 어떻게 된 거냐. 근데 이해할 수 없는 평강 속에 계셨던 그런 권사님들 몇 분 계세요. 우리 교구 안에 생각이 나는데 이 나눔을 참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정말 말할 수 없는 비극 속에 들어갔는데도 하나님의 마음이 탁 깨달아져서 물론 힘들지만 인내할 수 있는 그런 권사님들 얼굴이 몇 분 생각나요. 자, 뭐 이제 여기 이 번은 안 했는데 한나가 술에 취했다고 제사장 엘리가 오해를 해요. 이제 왜냐면 이제 한나가 막 이렇게 막 앞, 그 기도를 얼마나 간절히 했으면 막 비틀비틀 거렸겠죠. 근데 이제 술 취한 걸로 알고 오해를 했다는 거죠. 네, 뭐 그거는 뭐, 뭐 특별하게 이걸 가지고 뭐 얘기를 많이 할 필요는 없습니다. 이렇게 하고 마무리할게요. 어, 나눔을 보자면 한나는 남편이 위로해 주었을 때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진정한 위로를 경험했습니다. 어, 나는 어, 문제가 있을 때 어디서 주로 해답을 찾습니까? 예. 제가 이거 유기성 목사님 그 설교 듣다가 이 유기 선한 목자교회 예전, 예전에 들은 설교인데 어, 군대 있을 때 다리를 절단해야 되는 상황이 왔을 때 어, 이분이 다리를 절단 수술하기 전에 그 병, 병원에서 군병원에서 어, 하루 종일 찾았던 분이 하나님이 아니라 시골에서 목회하고 계시는 아버지였대요. 근데 아버지가 통화가 안 돼가지고 밤 하루 종일 아버지를 찾았대요. 근데 아버지랑 통화가 안 됐다는 거죠. 아버지 통해서 어디 좀 끌고 나가서 바깥에서 수술 받으면 될 것 같은데 통화가 안 된 거예요. 근데 그날 밤에 하나님을 대면하게 돼요. 하나님과 심정이 통하게 됩니다. 유기성 목사님이. 그래서 뭐라고 하냐면 너는 나를 의지한 게 아니라 아버지를 의지했구나. 예, 이거를 어, 유기성 목사님이 깨달았다는 거예요. 밤새면서 회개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루 종일 찾은 게 아버지였는데 하나님을 찾지 않았다는 자기를, 자기의 실체를 보고 그렇게 회개했대요.
그리고 하나님을 대면하는 역사를 통해서 담대함을 얻었고 수술이 잘 돼서 다리를 이렇게 절단하지 않게 되는 이런 간증을 제가 드린 적이 있어요. 음, 여러분들이 이런 간증하면서 문제가 딱 터지면 난 바로 어디로 달려가는지, 하나님인지 아니면은 어, 부모님이나 뭐 아니면 자녀들이나 뭐 있을 거 아니에요. 오늘 아까 그 오늘 강의하신 분 어, 박 목사님 얘기 들어보니까 어떤 권사님이 문제가 딱 생기면 바로 한의원으로 간대요. 그 한의원 그 의사 선생님이 그렇게 말로 지금 위로를 잘 해주시고 침도 잘 놓나 봐요. 우리 교구 안에도 침 잘 놓는 한의원 잘하신 분들 분 계시는데 이분은 이제 침으로 한번 치유를 받으니까 모든 것을 이제 그 침 맞는 대로 가는 거죠. 아, 조금 아프면 어디 침 가고 침 맞으러 가봐라, 거기 가봐라. 이제 간증하는 거죠. 뭐 침 맞는 거야 뭐 맞을 수 있는 건데 그 침 맞는 게 진정한 위로가 아니고 그건 이제 두 번째, 세 번째고 먼저 하나님께로 달려갈 수 있어야겠죠. 예. 근데 우리는 자꾸 해답을 찾으러 어, 우리는 다른 데부터 가는. 어, 이제 이런 맥락에서 그 파도가 일었을 때 제자들이 배 타고 이렇게 가는데 예수님 고물에서 주무시고 제자들이 열심히 그 에, 침몰 안 하려고 애를 쓰잖아요. 그러니까 하다 하다 안 되니까 예수님께 와가지고 주여 우리가 죽게 된 것을 안 돌아보시나이까 그랬더니 꾸짖으세요. 믿음이 작은 자여 하면서 어, 왜 의심하, 의심하냐고 하면서 바람과 파도를 꾸짖으시거든요. 저는 진짜 이게 이해가 안 됐어요. 왜 이해가 안 되냐면 어 그러면 어떻게 해요? 열심히 안 죽고 살아야 되니까 애를 쓰다가 안 되니까 주님 와서 도와달라고 한 건데 이게 뭐 책망받을 일이에요. 아무리 봐도 이건 제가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근데 제가 묵상하면서 깨달은 게 뭐냐면 제자들이 먼저 주님을 깨워야 된다는 거예요. 먼저 주님을 찾아가서 주님 이렇습니다. 그러니까 자기들이 노력을 하더라도 먼저 주님을 찾고 주님을 깨우고 그리고 그 가운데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최선을 다해야 되는데 주님을 찾는 일은 뒷전이고 자기들이 하려고 했다는 거예요. 자기들이. 그리고 이제 하다 하다 안 되니까 찾은 거예요. 여러분 하다 하다 안 돼서 주님을 찾는 게 아니고 주님을 찾고 그 안에서 내가 할 일을 하는 거죠. 순서가 문제, 순서가. 뭐 아버지 찾을 수 있죠. 아버지 찾아야죠. 한의원 가셔야죠. 그게 문제가 아니고 순서가 잘못됐다 이거 순서가. 한나는 엘리가 건네는 축복을 들은 후 더 이상 근심하지 않습니다. 이건 제가 얘기했으니까 어, 여기까지. 네. 자, 혹시 뭐 질문이나 궁금사항 있으세요? 재밌죠? 저는 이거 사무엘상 일 장 가지고 부흥회를 한 적이 있어서 이 말씀이 저한테는 그냥 이렇게 굉장히 선명해요. 나중에 사무엘상 일 장 가지고 한번 또 집회하면 좋을 것 같아요. 기도원 가서. 할 말이 많습니다. 자, 뭐 특별히 아이고 예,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 예, 기도하고 마칠게요, 여러분. 권고사항은 제가 수업 전에 다 얘기했으니까 제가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